잠깐만요. 노래도 끄고, 네, 화면에 띄울게요. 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흔히 이 나이대 많이 하는 그림, 그림이거든요. 어, 근데 지금 보면, 어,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요. 그림 자체가 보면, 어, 자신감이라고 자기가 확신 들어서 뭔가를 해야겠다는 것보다는 확신이 없는 부분이에요. 어, 지금 이 그림에 나타나는 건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내가 의존하고 싶은 욕구를 갖고 나타나고 있어요. 음, 내가 마음도 기대고 같이 이야기도 하고, 어, 정보를 알 수 있고, 그냥 좋게 말하면, 어, 스승? 어, 나의, 나에게 길을 알려줄 만한 리더 혹은 스승을 찾고 있는 그림으로 나타납니다. 어, 지금 혼자 많이 애를 쓰고 있고 자신감은 없지만, 어, 누군가가 알려줬으면 좋겠고 해줬으면 좋겠고, 어, 가르쳐줬으면 좋겠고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 음, 아마도 그런 사람들은 주변에 있긴 한데, 어, 요즘 잔소리만 많이 하겠죠. 그런 사람들은. 음, 나한테 꼭 필요한 얘기만 해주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참 좋겠다 싶어요. 그리고 지금 스스로, 어, 뭔가를 찾으려고 애를 쓰고 있는 그림이거든요. 음, 앞으로는 스스로 찾는 것보다, 음, 좋은 스승을 만나시면 어떨까 해요. 음, 그리고 본인이 이 그림에 나타나는데 스스로 사람을 많이 가려요. 그러니까 친하게 지낼 사람, 친하지 않을 사람 가리면서 살고 있고, 어, 그림에 나타나는 건 여러 가지 시도를 했는데 끝까지 해본 적이 없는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끝까지, 어, 계속 잔소리 듣고 혼나고 그러다 보니까 더 소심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좋은 스승을 만나고 그 스승이 잘했다 잘했다 계속 칭찬하고 이끌어주는 사람만 있다면 아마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이 그림에 나타나는 건, 어, 난 누군가, 난 어떤 사람인가, 나의 어떤 느낌들을 하나도 모르고요. 지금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이도저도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그냥 멍 때리고 있거나 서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음, 좋은 사람이 근처에 있으면 참 좋겠다 싶어요. 어, 만약에 없다면 이 방송에 와서, 어, 자꾸 고민을 얘기해 볼래요? 그러면, 어, 이제 제가 도와줄 수 있고요. 어, 여기 오는 시청자들 중에도 도와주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어, 그렇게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약간 까칠하고 예민하고 그런 상태인데, 근데, 어, 그 생각만큼 이것도 저것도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나.
그렇다고 잔소리만 주변에 해대니까 들리지도 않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의 그림입니다. 음, 한 가지만이라도 내가 할 수 있는 일, 자신 있는 일, 그걸로 추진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 어, 본인 그림에도 나타났지만 시킨 대로 지금까지 살아왔거든요. 누군가가 알려주고 어, 하란 대로 살아왔던 그림이에요. 어, 내가 칭찬을 제대로 받고 할 수 있는 걸 찾아가면서 음, 할 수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천천히 하면 좋겠고요. 어, 지금 사람을 본인이 가리는 성향도 있기 때문에 여기 와서 어, 마음을 열어놓고 이제 얼굴도 안 보이고 이름도 모르겠고 지역도 알릴 필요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성별, 나이, 그림밖에 없어요. 좀 얘기하러 왔으면 좋겠어요. 어, 그러라고 이 방송 계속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참여해주면 좋겠습니다. 어, 뭔가 해야겠다는 건 지금 그냥 이상적인 꿈을 꾸고 있어요. 그러니까 머릿속에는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은 이런 생각이 있는데 다 안 된대, 할 수 없대. 뭐 이제 경제적 부분이나 부모님이라든지 주변 얘기를 듣다 보니까 모두 다 차단되고 그만둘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됐겠죠. 음, 여기는 뭐 하지 말란 얘기 하는 사람 없을 거니까 와서 본인의 장점과 어, 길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앞으로 그런 것만 좀 도움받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 연령층, 이 나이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부분이에요. 네, 이 상담료는 여기 즐겨찾기, 추천, 그리고 유튜브 구독, 좋아요만 하시면 돼요. 네, 숙제 똑같이 될 건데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숙제 지긋지긋하죠. 이거는 이 친구 같으면 좀 천천히 해도 돼요.
추천 감사합니다.
음. 총 다섯 가지 항목을 각각 서른 가지를 찾는 거거든요. 음, 너무 스트레스 받지, 스트레스 받지 말고 천천히 해봐요. 어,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으니까 천천히 알아가 보세요. 기간은 올해 내내, 올해 안에, 올해 안에만 찾아도 됩니다. 다른 여기 오신 분은 삼 개월 제 시간 설정해 주는데, 어, 네, 오늘 지금 그림 한 사람은 올해 안에만 해도 돼요. 메아리처럼 울려요? 다른 분도 그러나요? 메아리 울려요? 네, 내일도 같이 오고요. 어, 본인 얘기하고 싶은 거 그냥 하면 돼요.